안녕. 숙소고요. 쿠스코 마지막 날이고요. 아침 먹으려고요. 여기 밥을 좀 정성스레 차려주네요.
되게 특이하다.
팬케이크에 딸기 올려가지고 주네. 좋다.
여기 이제 세탁 여기 우리 바구니 한 6kg 나오네. 6kg.
4 p.m.
오케이, 4 p.m.
오늘 처음으로 저희 <laughs> 여행하면서 빨래를 맡겨가지고 해보는 건데요. 원래 1kg에 3솔인데,
근데 2hour이라며.
그러니까 이렇게 급속으로 해주는 건 조금 더 비싸고, 그래서 우리는 오늘 4시까지 필요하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4시까지 하는 거면은, 1kg 가격을 더 받는다고. 그래가지고 그냥 5kg인데 6kg 가격으로 18솔? 네, 그렇게 내고 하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오늘 써줬어요. 프랭클린한테. 프랭클린의 투어는 아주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써줄만 하다고 생각했어요. 저희 또 라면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오늘은 띠누는 사리곰탕, 저는 똑같이 진라면. 이곳을 또 왔다. 이거는 띠누가 시킨 아마 사리곰탕? 저는 또 똑같이 진라면. 오늘도 맛있었어요.
아, 역시 맛있어.
아, 배부르다.
라밥은, 라면밥은 진짜
라밥은 늘 진리입니다.
노벨 평화상 받아야 돼.
아이스크림 샀어요. 아이스크림 1.5솔, 1솔짜리도 있고 1.5솔짜리도 있는데 저는 1.5솔짜리로 샀습니다. 이번엔 추러스. 큰 거는 하나에 2솔, 작은 건 조그만 봉다리에 1솔. 맛있다. 지금 산페드로 시장 구경 중인데 밖에 비가 와요. 근데 산페드로 시장 지붕으로 비가 새어 들어와요. 저게 비 새어 들어오는 거예요. 저희 주스 샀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한 잔을 시켜도 양이 많이 나와서 오늘은 또 여기 예쁜 아주머니가 컵에 또 담아주셨어요. Hola! Hola! <laughs>
주스 먹는 중.
옷 샀어요. TINU 산 거는 보통 사람들 사는 것보다 좀 더 비싼 거였어. 많이 비쌌어.
모자도 있고.
모자도 있고. 입어봐.
Ropa nuevo. Bonito. <laughs> Ropa nuevo.
<laughs>
Gracias, gracias.
예쁘다.
모자도 있고.
저도 옷 샀어요. 안 보이네, 잘. 여튼 옷 샀어요. 산 거.
응. 나는 25짜리 샀는데 띠누는 48짜리 샀어요. 내 2배짜리 샀어요.
깎아서 와, 뒤에 이제 배경이랑 좀 헷갈리는데 이렇게
띠누는 <laughs> 띠누는 따뜻한 옷 샀어요. 나는 그냥 후줄근한 거 샀고 띠누는 욕심쟁이.
모자도 있고.
난 되게 싼 거 사주고 일부러 싼 거 보고 이쁘다고 한 거 같아. <laughs> 그거 같아. 펜 파인애플, 애플펜 이거.
어.
그리고 이것이 바로 야마대군. Laundry. 빨래 착착 접어가지고 이렇게 봉다리에 딱 담겨가지고 왔어요. 빼먹은 거 없는 것 같고 좋네요. 7,000원 좀 안 되는 돈. 그 정도 돈으로 하루 안에 이렇게 뽀송뽀송 따뜻하게 빨래가 나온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. 돈 냈고 이렇게 여기서 빨래를 했습니다. 아주 마음에 드네요.
어우, 만족스럽네.
Good, good. 저희 이제 크루즈 델 수르 터미널에 도착을 했어요. 여기 쿠스코에는 크루즈 델 수르 터미널하고 일반 버스 터미널하고 다르게 되어 있거든요.
어,
여긴 전용 터미널이에요. 여긴 이렇게 짐을 붙이는 곳이 있어요. 신기해. 여기 이제 크루즈 델 수르 버스 탔고요. 담요랑 베개랑 있고요. 자리도 엄청 좋아 보여요. 까마라 그랬는데 이렇게 화면도 나오고 충전하는 것도 있고. 남미 버스 타고서 충전하는 게 없어가지고 진짜 짜증났었는데 여긴 있습니다.
음,
이렇게 조그만한 엠파나다랑 우리는 pollo를 선택했기 때문에 닭이 나오고요. 밥이랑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왜 콜라 냄새가 나지? 이렇게 있어요.
디저트 같아.
디저트인가 봐.
달아, 되게.
띠노도 똑같이 pollo로 시켰고요.
어.
먹을게요.